예, 안녕하십니까, 홍철기입니다. 저는 지금 철원의 시장에 나와 있거든요. 윤석열 후보가 지금 이 시장에서 식사를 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잠깐만요. 자, 군인 가족들과 식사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시장 탐방을 좀 해보면서 시장 탐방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두 글자.
저 채반이라는 식당이라는데 한번 가볼게요. 시간이 제가 봤을 땐 충분히 여유가 있기는 있거든요. 왜냐면 윤석열 후보가 그 DMZ에 들어가 있는 상황이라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국수집으로 유명하다고 하는데 한번 들어가 보죠 뭐. 아직 시간 여유가 있어서 한번 가보면 될 것 같기도 해요. 이 채반이라는 식당이거든요. 여기서 군인 가족들, 특히 배우자들 상대로 식사를 한다고 하니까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 맞나? 맞을 것 같은데. 저쪽 인테리어가 멋있죠? 인테리어가 멋있어. 어디 가서 <laughs> 먹어야 되는, 저도 지금 배가 좀 고파서 점심을 먹으려고 하는데, 옥향, 채반, 그죠? 왜 채반 들어가 볼게요. 가서 먹으면 되지 뭐. 어? 누가 있는데 지금? 식사를 누가 하고 있는데요, 유튜버가? 가볼게요. 어? 이게 누구야? 여기서
맛있다, 완전. 고기국수 먹어, 되게 맛있어요.
밥들을 먹고 있어요. 밥들을 먹고 있네?
고기국수 먹으라고.
네, 죄송합니다. 아, 참.
되게 맛있어요.
수육이랑
아, 맛있겠다. 이쁘게 나오네.
그럼 저도 시켜서 먹을게요.
형 고기국수 먹어요.
잠깐만, 나는 더워서 고기국수 안 먹고.
맛있어요, 이거 맛있어요, 진짜.
그래?
진짜 맛있어요. 형 여기 크림 들어가나요?
비빔도 괜찮고요.
되게 맛있네.
비빔 맛있죠? 나 여기 검색해보니까 비빔이 맛있다고 그래가지고.
아, 고기국수 맛있는데?
덮밥도 잘 나가긴 하고요. 요 막걸리 여기다 요거 철원 게장 막걸리고요.
아, 좋아요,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게장. 아, 저희 오성장군님 게장 먹어도 되십니까?
저 비빔국수 하나 주세요.
게장 막걸리인데.
비빔 많아요.
예, 예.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가 나눈 거야.
아, 막걸리도 이쁘게 나오네.
어차피 내가 출발할 때 제가 제일 꼴찌로 출발했잖아요.
여기가
전에 팀에서 그 마지막 팀들까지 저기 뭐야 차에다가 무슨 보안 검사 받고 들어가더라고.
아.
그러니까 원래면 늦었어, 멀었어 저쪽은.
자, 시청자 여러분, 제가 보쌈, 아니, 수육 한번 먹겠습니다.
저 QR 체크 좀 하고 올게요.
네, 양갱님 오늘 일정 강원도라서 아침 일찍 강원도 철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너무 맛있다.
후보님 도착 시간이 좀 늦겠네.
한 20분 돼야 될 것 같은데요?
예정보다.
너무 타이트하게 잡은 것 같아요, 일정을.
잔치랑 덮밥이요.
영상 보기 잘했다.
네.
잠깐만, 난 옆에 따로 앉아야 되나? 너무 너무 자리가 없다.
아니요, 상관없어요.
그죠? 아니, 카메라 하려면은 각도가 안 나온다.
예.
나는 그냥 바로 여기.
아. 여기 김상인 단장님이 지금 말 한마디 안 하시고 계속 먹고 있어요. 지금 거기에 집중하고. 입만 나와 지금. 입만. 국물이 맛있어요, 국물이.
네, 넣어드릴게요.
아, 진짜 오늘 픽 좋다.
사장님, 그리고 저 만두도 하나 주세요.
잘한다.
만두도 하나요. 네.
예. 저쪽이랑 메뉴가 좀 다른 걸 먹어야 될 것 같아서.
너무 많아.
잠깐만, 나도 방송해야지.
감사합니다.
<laughs> 아마 여기가 후보 식사하는 데인 것 같죠?
네, 후보자리. 네.
예. 아직 한 30분 더 있어야지 될 거예요, 저기. 본의 아니게 먹방으로 전환하게 됐습니다. 근데 어차피 우리가 식사할 땐 옆에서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먼저 먹는 것도 답이에요. 지금 저희, 오, 근데 진짜 김상진 회장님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초스피드로 식사를 하고 있는데요.
네, 아,
네?
맛있나 봐요, 맛있기는.
맛있다니까?
예.
고기국수 먹으니까 맛있지.
아니, 나 검색을 해봤다니까요. 비빔국수도 유명한 집이에요, 여기.
아, 너무 맛있어요. 저 맛을 맨날 먹어야 되는데. 너무 행복하다. 맞아, 난 막걸리 한잔 먹고 그냥 근데?
지금 옆에 그 김상진 TV랑 박완석, 저기 정의구현 박완석이 있는데 그 카메라들을 세팅해 놓다 보니까 제가 앉아버리면 너무 가려요. 그래서 그냥 제가 혼자 앉았습니다. 괜찮아요. 오늘 맛있을 것 같아요.
막걸리장도 있고. 아이고, 아이고, 안 된다, 먹어.
화장실을 좀 갔다 와야 돼.
한 사람.
잠깐만요. 저 화장실 어디 있어요?
나가셔서 오른편 구석으로 가시면 되고요. 이거 식사하실 때 주변 다 빠져야 되는 거예요.
예, 네, 그럴걸요? 모르겠어요. 아니, 저는 따로 온 건데, 먼저 네.
아, 네네. 아, 그리고 만두 하나만 더 줘요.
네.
두 분.
아니, 난 먹고 이거 하나.
아, 한 분?
다 먹었어?
뭐 좀 치워드릴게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고기국수를 하나.
고기국수로 드릴까요?
이 상태에서 줘, 이 상태에서.
네, 아, 좀 치워드릴게요.
저분은 유튜브에서 많이 본 것 같다.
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버님.
네.
아버님 식사 천천히 하세요. 윤석열 후보 여기 온대.
네?
윤석열 후보 온대.
아니, 그러니까요. 네.
맛있게 드세요. <laughs>
네. 유튜브하고 그런 걸 안 해요.
네.
시잖아, 근데 또 이따가.
네네. 아, 집에 아무도 없나요?
형, 이따 다음 일정 1시죠?
1시 반이요.
아, 아니, 3층인데 만약에 3층 눌러서 아무도 안
다음 일정은 딜레가 되면 한 2시 정도 돼야 될 것 같은데?
예?
계시면 그냥 대문 안쪽에다 넣어주세요.
딜레이가 되면 한 2시 정도 돼야 될 것 같은데?
뭐 봐야죠, 상황이 어떤지.
깨진 물건이 아니라서. 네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좀 이제 후보 일정이 좀 많이 타이트해요. 근데 지금 저희 홍철기 PD님께서는 저랑 겸상 안 하신다고.
아, 또 왜 그래? 그게 아니라 카메라가 <laughs> 참, 카메라가 너무 이렇게 빡빡히 있으면 안 되니까 그렇게 한 거예요.
저랑 뭐 겸상 안 하신다고 지금 별도로 테이블을 잡고 지금 식사를 지금
아, 난 진짜 자꾸 그러면 신고할 거예요. 왜 허위 사실을 유포해요, 진짜.
<laughs> 근데 홍철기 PD님께서 또 이제 사전 답사를 한번 해보셨는데, 저는 여기서 이제 고기 국수를 먹고 무척이나 만족하고 있는데, 원래 여기가 비빔국수로 유명하대.
아니, 고기국수도 유명하고 국수집인데 검색해보니까 비빔국수 맛있다고 그래서.
여기 잔치국수 먼저 드릴게요.
네. 그래서 홍철기 PD께서는 만두, 모든 만두와 비빔국수로 지금 대기 중에 계십니다.
만두 뭐 많이 못 먹으니까 그쪽에 몇 개 넘길게요.
아, 예, 그거 기다리고 있었어요. 일어나야 되는데.
나가시죠. 왜 자꾸 버트려.
<laughs>
이상하네.
여기 비빔국수
만두 얻어먹고 가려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예.
만두 조금 더 걸리고요.
예, 알겠습니다.
잘 비벼서 드세요.
예, 감사합니다. 자, 보시면은 오, 비빔국수.
자, 먹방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한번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해가지고.
그 비빔국수가,
아, 맛있겠다.
이게 비빔국수가
아, 누구? 아, 진짜?
그 소스가 걸쭉한 스타일이 아니라 조금 물기가 있는 스타일인데 비벼버리면은 국수가 딱 다 흡수를 해가지고 또 비빔국수처럼 되는. 오, 오, 야.
진짜? 아, 나 다른 거 생각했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보실 수 있게.
자, 어떻게 해야지 좀 잘 보일까? 이 정도 좀 먹는 게 중요하지 제 얼굴이 별로 중요하지 않으니까요.
시켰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는 계산하는데 내가 하나 더 계산하나? 어? 뭐 고기? 아니, 내가 우리 둘이서 내가 계산해버렸거든. 여기 하나만 더 계산하면 되지 뭐.
국밥 나올게요. 국밥 집에 드시는 것보다 서비스 게 맛있어요.
계산하는 거야? 뭐 시켰어요, 뭐?
고기, 고기, 고기.
맛있는데?
고기?
어.
여기 고기 국수 또 하나 시켰다며 여기.
네, 그러니까 총 하나 아니에요?
TV에 우리 비빔국수 먹방 또 인기가
계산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하나만 더 나가면 돼요.
시청하시는 분들 계세요.
하나.
오,
저희 김상진 단장과 윤여희 TV 저는 이 고기국수도 지금 맛있게 잘 먹고
지금 나가고
이 비빔국수에 저 간재미 무침이 들어가 있어요.
이 수육까지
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제 배도 부르고 잠깐 나가서 이제 윤석열 후보가 도착하기 이전에 우리 지휘자분께서 응원전을 펼치는 것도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영상으로 전해드리고, 아 이것도 괜히 또 저작권 걸릴지 모르겠네.
난리가 바꿨어. 그지?
마룬5 노래가 나오네요.
많이 안 왔어.
사장님 잠깐 이것 좀 제가 계산할게요.
사람들이 많이 안 왔어.
제가 계산할게요.
아니, 내가.
아니, 제가 계산할게요. 제가 낼게요.
이 영상이요.
예.
음악은 100% 걸려요.
마룬5 슈가가 나오고 있어요. 잠깐 가리고 가겠습니다.
방법이 없어요. 이거는 뭐 피할 수가 없어요. 이미 늦었어요.
이미 늦었어요. 나 가리고 가려고.
예.
아니 보니까 아까는 엘레나코 노래가 나오고 있어요. 아버님들 식사 맛있게 하세요. 예.
이제 통으로 걸려요.
엘레나코 노래가 나오고 있어요.
어쩔 수 없어요.
얘는 마룬5의 슈가가 나오고 있어요.
지금 박완석은 거의 혼비백산에서 도망가는데 도망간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아,
낙장 불입입니다, 이거는.
노인네가 많이 나서
맛있게 드십시오.
소주를 넣어줘.
아, 이거 제 건 사지 마세요. 계산. 저희 김상진 TV, 김상진 열지대 회장께서 제 국수를 사셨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먹은 만큼 딱 담아서
저 오늘 오른손잡이인데요. 이 카메라가 좌우 대칭으로 돼 있어서 왼손잡이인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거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응.
저 오른손잡이에요. 예.
여기다 놔드릴까요?
네.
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만두.
냄새가 노린내가 많이 나더라고.
오른손잡이, 오른손. 만두. 만두.
고기로 안 넣어봤거든? 그냥 샐러드 넣고.
아, 갈비만두다. 갈비만두.
아, 써주는 거는 비린내는 좀
비엔나 소세지 수준 맞네.
이게 맛이
이렇게 비빔국수 소스에 찍어서, 아, 요건 감자. 다음 행사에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아요. 마지막 행사에 철원 행사 관련된 백브리핑 플러스 최신 이슈에 대한 백브리핑 여러분들 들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잘하셨네.
다 한마음이에요.
올려드릴게요. 네. 근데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조심하고 있는 것 뿐입니다. 네, 선관위에서 그 욕설 올려둔다 그랬는데 그걸 지금 또 민주당이 계속 걸고 넘어져요. 자, 제가 그거 확인하고 어떻게 조치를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모든 분들이 다 알고 계시지 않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 욕설을. 네, 김아미타님이 예, 맞습니다. 네. 뭐 또 다른 데서 우리 총장님 공격을 엄청나게 하니까 제가 또 조심하고 조심하는 겁니다.
거의 윤석열 후보 도착할 때가 거의 다 됐어요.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거리가 되나?
먼저 가시겠어요? 앞쪽으로 먼저 가시겠어요? 아니면 제가, 아, 예, 그러세요. 저는 3층에서 움직입니다.
저는 이 시청으로 넘어가서.
지금 DMZ 들어갔다 나오는 거라서 이게 쉽지가 않아요. 여러분들 그 댓글에서 DMZ 근무하셨던 분들, GOP 근무하셨던 분들, 그 GP나 GOP 근무하셨던 분들이 소개를 해주세요. 지금 통문이라는 게 시스템이거든요. 모든 게 다 절차에 의거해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좀 늦어질 수밖에 없어요. 네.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 GOP 철책선 들어간다는 게. 또 민간인이지 않습니까? 군인이 아니고. 절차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 절차를 어기게 되면은 그 틈으로 간첩이 들어올 수가 있잖아요. 예, 여기는 동송 전통시장 있는